안녕하세요. 귀여운 것들이 덕질하는 키덜트 빈이에요. 오늘 리뷰는 팝마트에서 나온 알린의 일상 랜덤 피규어 4개를 개봉해볼게요. 이거는 지난번에 노아님에게 선물로 받았고요. 앞에 있는 3개는 제가 지난번에 구매를 해서 리뷰를 했던 애들이에요. 근데 제품 중에 저의 가장 위시였던 요 벌룬이 나오지 않아서 재도전을 합니다. 과연 오늘은 제가 위시를 뽑을 수 있을지 한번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떤 게 나올지? 하나, 둘, 셋! 아, 목욕을 하는 알린이 나왔어요. 와, 이거 봐. 자, 첫 번째로는 거품 목욕하는 알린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또다시 옆모습. 토이스토리라고 적혀있는 초록색 욕조 안에 들어있는 알린이고요. 샤워기랑 룩소볼 그리고 오리가 이렇게 파츠로 되어 있어요. 욕조 안에 튜브를 타고 놀고 있는 알린입니다. 알린 자체는 진짜 귀엽게 나왔거든요. 근데 이게 개당 13,000원짜리 피규어란 말이에요. 근데 이런 거 정도는 자석으로 넣어줄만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 이렇게 막 움직여요. 이거 파츠 움직이고 분실되기 되게 쉬워 보이거든요. 이거는 살짝 아쉽습니다. 이거 이렇게 빼고 보자면 물 위에는 이렇게 클리어 파츠들이 거품으로 있고요. 이 샤워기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알린은 도색 미스 없이 아주 깔끔한 아이가 왔습니다. 거품 목욕하는 알린이 첫 번째로 나왔습니다. 이거 되게 가볍네요. 다음! 하나, 둘, 셋! 오, 아, 이거 기차! 판이랑 기차랑 알린까지 이렇게 나왔습니다. 우와. 이렇게 기차를 조립했는데 이거 열차 탈선도 안 되고 이렇게 갖고 놀 수 있어요. 이거 여러 개 모아서 기차 놀이 할 수도 있겠다. 그러려면 이걸 몇 개를 사야 돼? 짠! 두 번째로는 기관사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또다시 옆모습. 기차를 타고 있는 알린인데요. 여기 손도 너무 귀엽고 뒤에 룩소볼도 있습니다. 이 철로에서 빠져나가지도 않고 이렇게 잘 움직여요. 여기 토이스토리라고 적혀있는 마지막 칸. 이거 뒤에 이렇게도 되어 있는 거 보면 이거 여러 개 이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이거 노리시는 분들은 가벼운 거 고르시면 됩니다. 알린만 자세히 보자면 이렇게 씩 웃고 있는 알린입니다. 얘도 발 밑에 이렇게 삑삑이까지 다 있어요. 사이즈가 진짜 작은데도 퀄리티가 꽤 괜찮습니다. 짜잔! 점점 더 두근두근거리고 있어요. 다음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납작하죠? 이것도 일단 열기구는 아니고요. 하나, 둘, 셋! 오, 아, <laughs> 이거 알린 너무 무섭게 생겼는데? 우와.
세 번째는 The Winner, 승리자입니다. 이게 보드게임을 하는 알린이랑 이게 말이에요. 게임 말. 귀여워. 먼저 게임판, 주사위 놀이를 하고 있는 알린이고요. 그다음에 자동차. 자동차는 빨간 자동차로 바퀴도 굴러가고요. 여기 자동차 로고가 알린인 거 보이시나요? 너무 귀엽죠? 알린 앉혀주면 진짜 귀여울 것 같아요. 그리고 주사위 게임을 하고 있는 알린입니다. 이렇게 주사위를 하나 들고 있고요. 앉아있는 포즈입니다. 자동차에 이렇게 앉혀주면 되는데요. 이번에도 조금 이렇게 헐랭인 게 좀 아쉽네요. 잉. 이게 뭐야. 알린이 이렇게 자동차에 딱 맞게 앉혀지는 그런 디자인이 아니라서 그냥 이렇게 옆에다 둬야겠습니다. 자석으로 좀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자석을 좀 아끼시네요. 그리고 알린이 하던 게임은 부루마블이었습니다. 빌딩을 이렇게 세웠네요. 그리고 진짜 귀여운 게 요거죠? 게임 말입니다. 이게 진짜 귀여워요. <laughs> 알린 모양의 게임 말이에요. 실제로 부루마블 할 때 게임 말로 사용해도 될 것 같은데요. 진짜 조그맣고 매우 귀엽습니다. 짠! 큰 알린이랑 작은 알린이 같이 있어서 아이들이랑 놀아주는 알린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되게 재미있는 스토리가 연상되는 그런 피규어였습니다. 어느덧 마지막입니다. 진짜 저의 이 알린 열기구 찾기 여정이 마지막이고요. 이번에 이거 풀 박스로 구매하셨다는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저도 풀 박스로 가고 싶었지만 다른 거 구매한 게 워낙 많아서 좀 자제했어요. 일단 열기구는 아닌 것 같아요. 마지막! 하나, 둘, 셋! 동그래서 열기구인 줄. <laughs> 짠! 첫 번째로는 이글루랑 함께 나온 알린. 이글루 위에 대롱대롱 매달려 있고요. 이글루 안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laughs> 그리고 <laughs> 얼음이 되어서 얼어버린 알린입니다. 입술 봐요. 으 하고 있는 알린이고요. 와, 아이스 큐브가 되었습니다. 아, 귀여워. 아, 진짜 너무 귀엽다, 이번 시리즈. 다음은 머플러를 하고 있고 발이 시려워서 발을 잡고 있는 알린입니다. 그리고 이번 아이의 포인트는 또 요거가 있어요. 알린 눈사람 미쳤죠, 진짜. 알린 눈사람이라니. 알린 모양의 눈사람인데요. 전체적으로 하얗고 손은 이렇게 나뭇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어머, 너무 귀엽잖아. 이렇게 세 마리의 알린이 이 알린 눈사람을 보고 있는 느낌이에요. 마지막은 아이스 트립, 얼음 여행이 나왔습니다. 여기 이글루가 살짝 펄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파랗게 반사가 되어서 보이는데 이게 조금 신기하네요.
자, 이렇게 오늘은 알린의 하루 랜덤 피규어 2차전을 해봤는데요. 저의 위시였던 열기구는 나오지 않았지만 다른 귀여운 아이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나온 걸로 저는 마무리를 해볼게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